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저희 이렇게
한 명도 안 들어왔어요. <laughs>
오케이. 자, 여러분 아무튼 오늘은 자 샐러드를 만들 겁니다.
와우, 샐러드.
예.
어떻게 지민씨 샐러드 즉석 삼행시 가능합니까?
셀,
아, 전 가능하죠.
셀.
샐러드를 먹은 지니가
러,
러시아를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데
드.
그렇게 지금
아, 저는 요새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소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잘 빠지네요.
밥이 잘 안 들어가요. 웃으세요?
아니 이거 어떻게 받아야 되냐?
웃겨요? 아, 진짜예요.
맞아요, 형 진짜 나이 들었어요. 그렇게 받아.
<laughs>
자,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러면 고기, 예?
아니, 바나나는 왜 따요?
일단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일단 바나나 따.
자,
저 앞에서 구워줄 수 있나요?
맞죠, 맞죠.
처음에 열 올랐을 때 칙 소리 들려주려고요.
그쵸, 그쵸, 그거예요. 2시간 넘었는데.
자, 카메라 앵글이 식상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형.
찐 입술밖에 안 나오는데요?
오늘 샤워할 때 심장마비 걸릴 뻔하셨다면서요. 오늘 진영이 저한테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남주야, 나 심장마비 걸릴 뻔했다 해서 왜요 그랬더니 나 샤워할 때 거울을 봤는데 내 얼굴이 너무 잘생겼더라고. 그래서 심장마비 걸릴 뻔했지 뭐야 라고.
아니, 그거를 카메라 앞에서 말하시면 어떡합니까?
그의 얼굴 빠밤.
그걸 카메라 앞에서 말하시면 어떡합니까? 아니, 이게 봐봐요. 찍어봐요, 찍어봐.
오케이, 샤워를 해, 샤워를 해, 샤워를 해.
아, 샤워를 딱 하고 나서, 샤워를 딱 하고 나서 머리가 이렇게 젖어 있잖아요.
딱해, 딱해.
한번 촥 이렇게 올린 다음에 아, 딱 보면서 와, 야, 석진아, 너는 날이 갈수록 아주 끝내주는구나.
착해. 그치. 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정. <laughs> 뭐예요? 계란?
예,
계란을 지금 옷이 굉장히 계란 노른자색인데 소감이 어떠신지?
소감이 있어요?
아, 조창왕이 지금 계란에 박살나고 있어요.
아니, 계란은 아니, 선생님. 선생님, 그렇게 한 게 아니라 봐봐요.
선생님 나왔죠?
손 조심, 손 조심.
그러니까 조심해요. 전 아예 안 들잖아요. 그래도 형님, 형은 형 이거 스크램블 아니에요.
이게 뭡니까? 노른자만 밀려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형 으깨고 있어요.
아니, 봐봐, 흰자밖에 없.
똑똑한데?
맛있어요?
진트.
뭐라고요?
JMT.
남자 발사믹은 왜 발사믹이냐?
발사믹.
이걸 먹으면 이 나도 그 얘기하려 했는데.
발사된다는 거죠. 침이 저절로 발사된다.
<laughs>
네. 발사믹은 왜 안 섞일까요?
발사됐어. <laughs> 야, 초점 맞춰달래.
아, 초점 맞춰요. 초점 안 맞아요? 충격이네.
근데 왜 손바닥을 하면 초점이 맞아?
이제 맞아요?
맞다, 맞다, 맞다. 맞아? 결사반대야 뭐야?
힘을 하나로 모아서.
<laughs> 뭐 결사반대야 뭐야?
자, 하나, 둘, 셋, 그래미!
야! 내가 지금 여기서 이걸 왜 먹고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1시간 차이로 밥 두 번 먹는 중.
심지어 오늘 부채살 샐러드 먹고 온 내가 레전드.
얼마 전에
아, 이것도 보면 우리끼리 왜 웃는지 모른다. 난 그냥 이 사람들 보면 웃겨.
얼마 전에 뭐야?
까먹었어. 저희 심심한데 가위바위보 진 사람
네. 네.
네.
소스 이만큼 따라서 원샷하게 할래요?
어우.
아 진짜 왜 그래요 진짜.
진짜 형 고등학생이에요?
너네는
발사믹이 솔직히 좀 심한 것 같고 이거 한 입에 넣기.
오케이. 좋아.
토마토.
적당하다.
오케이, 적당하다.
재밌어.
그러면은 그거 어때? 머리카락 딱 뽑아가지고 제일 짧은 사람이 먹기.
<laughs> 아 형이 너무 유리해. 형이 너무 유리하잖아.
게임 제한 레전드.
가위바위보로 하는 거죠?
아이고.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넷.
찌우면 안 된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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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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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다섯, 돼, 돼, 돼.
오.
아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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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형이 입이 작구나. 됐다 됐다.
오.
7개. <laughs> 나는 이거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야, 난 이거 20개도 넣을 수 있어.
딸기로 한 판 더?
다섯 개로 가자. 이거 작은 거 하나 껴줄게요.
그래.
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 그거 왜 바닥에 굴려 그거를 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잘 먹어라.
아. <laughs> 와, 하나로 가득 차는구나.
아, 거짓말 하지 마세요. 5개 다 넣을 수 있어요. 둘. 아, 20kg 했잖아. <laughs> 아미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라도.
사랑의 메시지를 한번 전달해 주세요.
그치?
네.
크게 해주세요, 크게. 에헤.
네.
사랑해.
네.
에.
자, 어떻게 오늘 샐러드 만들기 즐거우셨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네.
이거 두 개?
맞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서 아이스크림을 사.
아이스크림 잘 안 쪄요.
아이스크림 잘 안 쪄.
좋아, 좋아. 너희와 함께해서 행복했어.
액체잖아요.
네.
<laughs>
아니, 솔직히 니들이 어디가 살쪘어?
난 괜찮아요.
아니, 그
그럼 먹자요.
나도 괜찮아. 아니, 왜 하필 다이어트 하는 사람을 데려와가지고.
그러니까 나 싫어하는 게 틀린 것 같아.
와, 근데 이런 건 태형이가 진짜 대박이에요. 셋이 가고 있는데 태형이가 뒤에 있었고, 아 근데 진짜 초콜릿바 하나만 먹고 싶다. 갑자기 뛰어가더니 뒤에서 먹으면서 오는 거야. <laughs> 얼마 전에 정국이 막 다이어트 할 거다 이러는데 고깃집 와가지고 나 먹여달라고. <laughs>
야, 남주야, 진짜 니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었는데 나 이거 좀 먹여줘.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샐러드 하면 맛있어 하고 끝낼까요?
알겠습니다.
샐러드
나이스!
맛있어!
맛있어!
바이바이.
야, 진짜 어떻게 손 모양까지 한 명도 안 맞냐?
여러분 안녕.